불닭볶음면 한번 먹어볼까요?
응.
내려와 보세요.
근데 매울 것 같은데.
내려와 봐. 그렇게 하면 엄마가 못 주지.
따끈따끈할 것 같아.
자,
조금 따끈따끈해. 그거 몸에 좋은 거야?
이거 그냥 그저 그래.
엄마 저 이제 애 누나 다른 피아노 안 매웠다.
안 매워?
응. 근데 조금 따끈따끈해.
좀 따끈따끈해서 입이 더워?
응.
오, 멋있는데.
<laughs> 0.1초 만에 <laughs> 물로 직진을 하는데.
뭐야, 찬영 이거 뭐 치밥, 이게 치밥.
조금.
저 컵은 내 사용 중지컵이 되어.
더 줄까? 어?
그럼 물이 발라주세요.
혀에 물을 발라줘?
네, 매웠어요, 조금.
매웠어.